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제 출근을 해야 하는데 잠깐 브리핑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워싱턴에 가고요. 어, 오늘 워싱턴은 저희 여행메이트와 함께 가는 워싱턴이에요. 이제 오십 시간이 넘는 stay여가지고 좀 긴 stay고 어쨌든 잘 다녀올게요. 일단 워싱턴에서 만나요. 가는 데는 한 열다섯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빨리 열어주세요. 밑에 너무 다 먹은 그릇이다. 뭐라고 써 있어요?
짜잔.
어, 어? Soon you will get the recognition you deserve. 좋은 내용인 거야.
한국,
카풀을, 카풀을 곧 받을 건가 보다.
한국에 갈 수 있다는 건가? 한국에서 나를 레코드 한다는 건가?
곧 카풀을, 카풀을 받을 것 같은데?
싫어.
<laughs>
필요 없어.
음. 어젯밤에 여기서 반짝반짝거리더니 낮에는 이렇게 생겼네. 나가보자고. 아, 조심해. 조심해. 떨어지지 말고. 귀여워.
저게 일상이잖아.
짜자잔. 엄청 귀여워.
많이 먹, 많이 먹.
무사히 스마트 트립 카드를 샀습니다. 짠! 쉽지 않았다. 짠! 진짜 예뻐. 무슨 유럽 같아. 여기 갈 거예요. 너무 예쁘다. 오.
저건 뭐지? 이렇게 존맛탱 베이글집. 근데 이제 공사. 여기 이렇게 앉아서 먹어볼게요. 오, 존맛탱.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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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um ba dum ba dum ba da dum da dum ba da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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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dum bum ba da dum da dum bum
맛있어?
런진아.
김 아니야?
응, 김. 음, 진짜 맛있어.
이런 말도 안 되는 view와 베이글을 먹는 그녀.
이 메이플 빵이 레전드.
그니까 진짜 맛있는데?
음. 커피도 맛있어, 그치?
음.
음.
da dum dum da da dum dum. Hold me close and hold me fast. This magic spell you cast. This is La Vie en Rose.
어, 뭐야.
When you kiss me, heaven sighs, and though I close my eyes, I see La Vie en Rose. When you press me to your heart, I'm in a world apart, a world where roses bloom. And when you speak, angels sing from above. Every day words seem to turn into love songs. Give your heart and soul to me, and life will always be La Vie en Rose.
Hold me close and hold me fast. This magic spell you cast. This is La Vie en Rose. When you kiss me, heaven sighs, and though I close my eyes, I see La Vie en Rose. When you press me to your heart, I'm in a world apart, a world where roses bloom.
털. 비둘기 털.
원래 저렇게 자라나?
아, 저렇게 잘할 리가 없잖아. <laughs> 나무가 이발이 너무 잘 되어 있대요. 졸기탱. 링컨을 보러 왔습니다. 저 안에 링컨 대통령께서 숨어 계세요. 이렇게. 별로야?
그냥 그래. 혹시 이곳은 논두렁인가요? 케이크야.
아, 누가 컵케이크 이렇게 만신창이로 만들어요.
띠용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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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띠용.
음, 조지타운 컵케이크. 맛있겠다. 먹어볼까?
네,
오. 새벽 소주. 개피곤.
쓰러지면 내가 책임져야 돼.
개피곤.
스타벅스까지 오십 미터. 그녀는 과연 갈 수 있을 것인가?
가자.
아침부터 라멘을 부시러 왔습니다.
이분은 누구신지.
맛있겠다.
이 콤보를 시키면 무료로 주는 음료를 Japanese hot tea로 시켰더니 무슨 개 큰 teapot이 나왔네. 먹어볼. 우와, 이 컵도 되게 신기해. 여기 구멍이 없어.
그렇네.
아, 흘릴 것 같아. 음! 유자 마차 티를 시켰더니 진짜 유자 향이야. 먹어봐. 뜨거워, 근데. 드시고만. 연어 부서진 게 올라간 게 뭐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지? 자꾸 흔들리네. 음, 이것도 맛있는데 오빠 먹어봐. 국물 떠 먹어봐. 괜찮지? <clears throat> 어, 이거 흔들려서 찍으면 안 되겠다.